더스타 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비에이피 막내 젤로입니다. 우선 더스타 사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와!
Lights. Music. Action.
더스타 사 주년 기념 아이돌 눈싸움 대회에 저 젤로가 비에이피 대표로 참여하게 됐는데요. 어, 이렇게 대표로 참여하게 된 만큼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럼 시작해볼까요? 시작! 아, 네, 잘 보셨나요? 약 한 십오 초 만에 바로 끝난 것 같은데요. 음, 그럼 다시 한번 더스타 사 주년 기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어, 비에이피 그리고 저 막내 젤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안녕.
컷.
잘, 잘한 거 맞나요?
Seoul, Tokyo and New York City, Beijing, Hong Kong.